와, 진짜 처음 친다.
아, 그러니까 이렇게 쳤어요?
탱고의 티도 모르는 두 여자가
한 달 동안 탱고에 대해 알아보고 배워보았다.
아르헨티나에 여행 가는 사람들을 위해
직접 겪고 알게 된 탱고 정보를 풀어주겠뜸.
탱고는 알아보고 배워봐야 하지 않겠냐 해가지고 저희가 탱고를 배웠죠?
네. 탱고는 탱고 음악에 맞춰서 남녀가 서로를 껴안고 스텝을 밟으면서 추는 춤입니다. 이게 언뜻 들으면 되게 야하거나 섹시하다고 느껴질 수도 있지만 정말 알고 보면 되게 슬픈 춤이죠.
음.
현대적인 해석이 가미된 역동적인 탱고쇼였어요. 너무 옛날 정통 탱고스럽지도 않고 약간 세련된 느낌을 받을 수 있다는 것? 수업도 들을 수 있었죠. 탱고를 직접 배워볼 수 있어서 좋은 편에 속하는
피아졸라 탱고는 가장 정통적인 탱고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반도네온 소리가 특히 좋았던 것 같아요.
탱고 공연 딱 하나만 본다고 하면 저는 피아졸라 무조건 추천합니다.
한 탱고 하우스에서 세 가지 공연을 진행을 하는데 각각 다른 가격대로 각각 다른 느낌으로 탱고쇼가 진행이 돼요. 그 중에 저희는 가장 중간인 라벤타나 공연을 봤는데요.
특히 저희가 옵션으로 와인 tasting 할 수 있는 탱고 공연이 별로 없었는데 라벤타나는 와인 tasting 할 수 있어가지고 계속 마시고 막 약간 정신 잃었던.
와인 tasting 해주시는 소믈리에 분이 <laughs> 너무 잘생겨가지고 진짜 반해서 보고 계신가요, 선생님? 탱고를 배우고 나서 그 선생님들이 직접 공연을 해주시는 것을 보는 정말 가까운 이 정도 거리에서 볼 수가 있어서 탱고가 이렇게 빠른 스텝으로 진행이 되는구나를 알 수 있었던 탱고였던 것 같아요.
가르치실 때는 편한 옷 입고 가르치시는데 무대 의상 입고 우리 화장 탁 하시고 공연하시고 너무 멋있어가지고.
오메로만시 같은 경우에는 큰 레스토랑에서 공연을 보면서 밥을 먹는 거예요. 그래서 공연이 약간 주가 된다는 느낌보단 밥을 먹는데 공연을 볼 수 있다?
음.
이런 느낌이었어요. 근데 그렇다고 절대 공연의 질이 떨어지진 않았어요. 저희가 봤던 모든 탱고 공연을 통틀어서 가장 캐주얼하고 혁신적이다라는 느낌이 드는?
음. 음. 바수르는 테이블이 열두 개밖에 없어서 엄청 작고 바로 앞에서 정말 손을 뻗으면 닿을 정도로 가까운 곳에서 공연을 하는 그런 공연장이라서
약간 탱고로서 기념 촬영을 하고 싶다면 바수르 나쁘지 않은 것 같은 게 마지막에 직접 이제 탱고 포즈를 취해주시기도 하세요.
음.
사진 찍었을 때 이쁘게 나온다 하는 그런 옷들 입고 가면 좋을 것 같다.
맞아.
탱고를 볼 수 있는 레스토랑들이 좀 있어요. 음식은 유일하게 부에노스아이레스에서 아 진짜 맛없다.
진짜 맛없다.
술집 웨이팅을 하면서 시작된 게 탱고기 때문에 남자끼리 췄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근데 거기선 실내로 남자끼리 추는 것도 보고 여자끼리 추는 것도 볼 수 있어서 좀 재밌었던 것 같아요.
부에노스아이레스에서 가장 사랑하는 곳이 산텔모 시장이었거든요. 저녁 시간에 해가 지고 나면
도레고 공원에서 공연을 시작하고
탱고 공연 자체를 길거리에서 그러다 보니까 서가지고 보시는데 그 분위기가 너무 좋은 거예요.
약간 버스킹 같은 느낌 들면서 어,
음, 홍대 버스킹? 약간 이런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
부에노스아이레스에는 탱고 학원이 많아요. 그 중에서 두 곳을 다녀왔어요.
부에노스아이레스에서 유일하게 한국인 강사님께서 탱고를 가르쳐 주시는 곳이에요.
음.
일단 소수정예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완전 기본부터 저희에게 알려주세요. 외국어 울렁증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국립아카데미에서 탱고를 배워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그곳은 레벨에 따라 탱고 수업이 굉장히 많아서 본인의 레벨에 맞춰 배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었어요.
탱고 수업을 일단 들어가면 굉장히 많은 분들이 와 계세요. 어, 선생님이 하나하나 봐주시긴 어렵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좀 아쉬웠던 것 같아요. 파트너를 계속해서 바꿀 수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 너무 나는 케어받는 느낌이 너무 좋았어요. 저희가 탱고를 직접 배우다 보니까 우리도 직접 쳐보, 쳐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밀롱가를 직접 한번 가보는 게 어떨까? 여러 곳을 가봤는데 밀롱가는 술을 마시면서 탱고를 출 수 있는 라운지 클럽입니다.
음. 첫 번째로 저희가 다녀온 밀롱가는 살론카닌이라는 곳인데요. 무대 홀이 가운데 크게 있다 보니까 저희 같은 초보 단계리아는 나가서 춤을 추기가 조금 부끄러운 그런 분위기긴 했어요.
산텔모 지구에 위치한 말디타라는 밀롱가인데요. 이 밀롱가는 상대적으로 젊은 친구들이 많이 방문하는 듯한 느낌이었어요. 약간 캐주얼하고 좀 더 화려한 느낌? 우리도 직접 쳐볼 수 있어서 가장 좋았었어요. 한 달 동안 탱고를 배우면서 어땠어요?
사실 한달살기 하러 아르헨티나 가서 탱고를 배운다고 했을 때, 아, 내가 이렇게 몸친 데 가서 탱고를 출 수 있을까라는 생각? 근데 탱고를 보고 배우고 너무 좋았어.
탱고 하면은 그 옛날에 김연아 선수께서 독산데이 땅고였나?
음,
그걸로 이렇게 피겨를 했을 때 그 이후로는 그냥 춤이라고만 생각을 했었는데 부에노스아이레스라는 도시 자체에 탱고가 굉장히 많이 깃들어져 있, 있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음.
아, 탱고는 단순히 춤이 아니라 이 나라 사람들의 문화구나라는 걸 좀 깊게 느꼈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한달살기 주제가 탱고였다는 게 되게 다행이라는 생각도 들어요.
음.
음.
아르헨티나 가면 꼭 탱고는 봐야 해요. 알겠죠?
좀 안 보면 정말 아쉬울 것 같아요.
음.
안 본 사람 없게 해주세요.
안 본 사람 없게 해주세요. 진짜 짱.
음.